다음은 어, 매수인의 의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아, 운송계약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 매수인은 운송보험 계약 의무가 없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고요. 에프씨에이 조건은 매수인은 자신의 비용으로 물품을 지정 장소로 운송계약을 체결해야 하며, 다만 에이 쓰리 에이의 규정에 따라 매도인이 운송계약을 체결하는 것은 예외이다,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씨피티의 운송계약을 보면은 매수인은 운송계약 의무가 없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험계약을 보겠습니다. 보험계약은 여기 이엑스더블유에서는 의무가 없다라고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에프씨에이와 씨피티는 보험계약 의무가 없다고 나오지만은 여기 매도인으로부터 어, 요청이 있는 경우에 부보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지만 부보라는 의미는 어, 매도인으로부터 요청이 있는 경우에 보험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비 포 인도, 어, 매수인은 에이 포와 에이 세븐이 준수되는데 물품을 수령한다. 그 다음에 에프씨에이 쪽에는 매수인은 에이 포 규정에 따라 인도된 때는 물품을 수령한다로 되어 있고, 씨피티 경우에 매수인은 에이 포에 따라 물품을 수령하고 지정 목적지에서 운송인으로부터 물품을 수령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비 파이브 위험 이전에 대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아, 공통적으로 이엑스더블유, 에프씨에이, 씨피티 공통적으로 매수인은 물품이 에이 포에 따라 인도될 때, 인수되, 인수될 때부터 물품의 멸실 손상의 모든 책임을 부담한다, 이렇게 공통적으로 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엑스더블유는 매수인이 비더블유에 따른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에 또는 매수인은 합의된 인도기일이나 인도기간 만료일로부터 물품의 멸실 손상의 위험을 부담한다 되어 있고, 이 내용은 이 씨피티와 똑같은 내용입니다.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씨에이 경우에 이러한 위에 에이 포에 따라 인도될 때부터 물품을 멸실 손상을 부담한다고 되어 있는 외에도 매수인이 비 세븐을 위반하여 에이 포에서 규정하는 운송이나 제삼자를 지정하는 통지를 하지 않거나 에이 포 규정에 따라 매수인이 지정한 운송인이나 제삼자가 물품을 수령하지 않는 경우 매수인은 다음의 시기부터 물품을 손실, 멸실 손상의 위험을 부담한다. 다음의 경우는 뭐냐면은 합의된 인도기일이나 합의된 인도기간 내 에이 세븐에 따라 매도인이 통지한 기한부터 합의된 인도기일이 없는 경우에 해당되고요.
합의된 인도기일이 만료일 통지가 없는 경우에 이런 어, 위험 부담을 진다. 누가? 매수인이 위험 부담을 진다는 얘기입니다.